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TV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웰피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2017년식 스리룸 빌라 매매입니다. 시랑 초등학교 도보 4분, 성포 중학교 도보 4분, 부곡 고등학교 도보 8분, 버스 정류장 도보 4분. 성포역 예정지 도보 18분 주변에 신안공원 월피주민센터 수인산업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4대당 한대 가능합니다 총 5층 중 2층으로 저층 선호하시는 분 강추입니다 2017년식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손볼 곳이 거의 없습니다 보시면 마음에 들어하실 겁니다 빨리 보세요. 주방 정면입니다. 주방 측면입니다. 주방 쪽에 다용도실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저희 청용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한자리에서 10년 이상 영업 중으로 언제나 친절 상담 책임 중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